지난달 한미 정상회담 이후 남북 교착 상태를 풀려는 노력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CBS 기획 교회와 대북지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남북 교류가 본격화된 구십 년대 이후 대북지원 현황을 살펴보고 앞으로의 대북지원 사업은 어떨지 전망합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북한의 계속된 핵실험과 국제사회의 강화된 대북 제재는 인도적 대북 지원마저 위축시켰습니다. 지난해는 개성공단 폐쇄로 남북관계가 전면 중단됐던 이천십칠 년을 제외하고 이십 년 넘는 대북 지원 역사 중 민간단체 활동이 가장 저조했던 해였습니다. 대북 지원 사업자로 지정된 백오십오 개 민간단체의 지난해 대북 지원 규모는 이십삼억 원에 그쳤습니다. 대북 제재의 벽을 실감한 대북 민간사업단체들은 김정은 체제 이후 개발 사업에 대한 욕구가 크다며 지난 이십 년의 대북 지원 경험을 토대로 남북이 상생할 수 있는 협력 모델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이 합의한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의 상호 호혜와 공리공영의 원칙에 따라 일방적 대북 지원이 아닌 남북 상생을 도모하는 개발 협력의 중요성이 더 커졌습니다.
이제는 개별단체 힘으로만 갈 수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북도 이제는 개발 협력으로 가자고 이야기하면서 규모가 상당히 커졌고요. 그다음에 협력의 방식도 상당히 전문화되어질 수밖에 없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민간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개발 협력으로의 대북 지원 패러다임 변화는 곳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은 북한 접경 지역에 도민이 경작활동에 참여하는 평화농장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은 이십일만 삼천 제곱미터 경작지에 친환경 벼를 생산하고 북한의 공동경작과 평화 둘레길 등 농업 분야 경제협력 모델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남북관계의 경색 국면이 풀리면 산을 하나 사이에 두고 평화 둘레길도 만들고 또 남북의 공동 경작지도 만들어서 어, 평화에 대한 학습장이 될 수 있도록 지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어, 친환경 농법으로 만든 쌀을 에, 그러니까 북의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어, 평화를 위한 악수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북한 양묘장 지원 사업을 성사시킨 경험이 있는 평화통일연대는 양묘장 지원을 바탕으로 북한 마을 환경 개선 사업으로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평통연대는 한국교회의 대북 지원 플랫폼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양묘장을 통해서 보건소, 그다음에 주-, 마을 주민센터, 탁아소까지도 사실은 같이 개발할 수 있는 패키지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시민사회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걸 샘플 한 세 개 정도 지역을 좀 잘 성사시켜 놓으면 뭐 그 저는 그게 좀 확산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개신교계를 비롯해 인도적 대북 지원을 펼쳐온 민간단체들은 남북 간 교류협력이 한반도 평화의 핵심이자 해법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대북지원단체들은 남북 상생을 위한 개발협력 모델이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개발협력의 지속성을 보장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